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뽀빠입니다. 자, 보성파워텍이 현재 계속 주가가 우상향으로 좀 큰 폭으로 상승을 하고 있다가 오늘 이 점 육구 퍼센트로 장 마감이 했지만 최고가 구천이백구십 원까지도 찍힌 상황입니다. 현재 보성파워텍에서 가장 눈에 띄는 건 계약이 연속으로 찍혔다라는 점이겠죠. 자, 이십오 년 가을에 공개된 공급 계약이 총 두 건입니다. 이 두 건인데 하나는 동해안과 신가평 이 송전로 강, 관절탑 그거죠. 그 건인데 규모 자체가 이백삼십사 점 오억 원입니다. 자, 상대는 이 한국전력공사고 계약기간 자체가 이십오 년 구월 삼십일부터 이십육 년 이월 이십팔일까지로 비교적 짧게 잡혀있죠. 자, 다른 단계가 뭐겠습니까? 이 음성 천연가스발전소 송전로 이 철, 철탑제 건으로 이 칠백, 아, 백칠십삼억 원이죠. 백칠십삼억 원 규모의 이 상대가 이 세안이엔씨입니다. 세안이엔씨. 자, 기간 자체가 시월 십오일, 이십오 년 시월 십오일부터 이십팔 년 유월 삼십일까지 정말 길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두 건을 합하면은 사백칠 점 오억 원입니다. 자, 여기서 포인트는 금액이 크다 작다만이 아닙니다. 전력망 관련 사업은 보통의 발주, 그리고 제작, 그리고 납, 그리고 검수 이렇게 이어지는데, 자, 이 과정이 길수록 매출이 한 번에 터지기보다는 분기마다 나눠서 잡힐 가능성들이 아주 큽니다. 자, 그래서 계약이 늘어나는 구간에서는 다음 분기 실적이죠. 이 실적표가 어떻게 바뀌는지 결국 결론을 냅니다. 자, 그래서 이 보성파워텍에 대해서 이 실적 자체는 숫자로 증명이 되고 숫자는 곧 주가로 증명이 되죠. 현재 주가 자체가 어느 정도 기대감으로 인한 물량들이 좀 몰려있을 가능성들이 많습니다. 투자자들 매매, 어, 동향을 좀 살펴봐도 개인들의 물량들이 엄청나게 쏟아져 있는 게 좀, 어, 보이는 부분들이죠. 자, 이렇게 되면은 어느 정도 이 수익 실현 매물이요. 그렇죠. 수익 실현 매물들이 쏟아져 나오는 구간들이 있기 때문에 이 기대감으로 인한 어느 정도의 이 눌림 현상은 분명하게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보성파워텍 저희가 언제쯤 들어갔습니까? 바로 이 빨간 색깔 급등신호 터져줬을 때였죠. 자, 이런 빨간 색깔 급등신호 터져주면 제가 어떻게든 저렇게든 주워 담으시라고 제가 이렇게 신호추천주 문자로 보내드리죠. 자, 일월 십이일 때였습니다. 종목명 보성파워텍, 추천 매수가 오천오백 원, 추천 매도가 일만 원, 예상 포인트 범위 오십 퍼센트 안으로 어떻게 하셔라? 자율 매도하세요. 자, 그 뒤에 어떻게 됐습니까? 최고가 구천이백구십 원 달성했지만 아직 일만 원 달성은 못했죠. 분명하게 일 차 목표가인 일만 원 달성, 어, 보성파워텍 가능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리죠. 자, 이런 신호추천주 제가 포착될 때마다 전부 다 문자로 보내드리니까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일삼삼 삼오팔이 번으로 숫자 팔 번만 보내주시면 된다. 근데 영상 보시면서 제 번호 외우시기 힘드시잖아요.
자, 그래서 영상 하단에 댓글이나 더보기란 누르시면은 제가 이렇게 링크 하나 남겨놨습니다. 자, 이 링크 누르시면 문자 전송창으로 자동으로 넘어가면서 제 번호가 자동으로 기입이 됩니다. 자, 거기서 숫자 팔 번만 입력하셔가지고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어떻게 된다? 제가 이렇게 신호추천주 보성파워텍이나 다른 종목에서도 포착될 때마다 전부 다 보내드리니까요. 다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좋은 수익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보성파워텍 이미 나온 숫자는 좀 강하죠. 자, 현재로서는 이십오 년 삼 분기 누적 기준 매출이 천백일억, 영업이익이 이백십사억, 순이익이 백육십오억으로 잡혔습니다. 영업이익률로 단순 계산한다면 약 십구 퍼센트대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이십사 년 연간 매출액이 칠백칠십일억 원, 영업이익이 사십팔억 원, 순이익이 육십억이었으니까 구 개월 만에 작년 연간을 매출로는 이미 넘겨졌고요. 이 이익은 더 빠르게 커진 셈입니다. 다만 분기별로 뜯어보면 항상 같은 속도는 아니었습니다. 이십오 년 이 분기 매출액이 오백오십팔억 원, 영업이익이 백삼십칠억 원, 순이익이 백십억으로, 십억 원으로 이 어, 힘이 아주 강하게 생겼는데 삼 분기 매출이 얼마입니까? 삼백육십팔억 원에다가 영업이익이 육십이억 원, 순이익이 사십사억 원으로 내려왔습니다. 자, 이 흐름은 두 가지 해석이 가능합니다. 하나는 이 이 분기에 납품 검수가 몰렸던 타이밍 이슈. 자, 다른 하나는 뭐겠습니까? 이 원가죠. 이 원가, 이 믹스에 대한 변화로 마진이, 어, 조정이 되는 국면이다라고 좀 설명을 좀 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그래서 앞으로 실적 전망치, 이 실적 전망치를 좀 잡았을 때 이 분기 숫자를 그대로 복사하기보다는 수주 물량이 분기별로 어떻게 인식되는지를 먼저 확인하는 게 맞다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자, 앞으로 보성파워텍에 대해서 주가의 흔들림을 좀 살펴보기 위해서는 이 알에스아이 멀티 차트를 좀 활용을 좀 하셔야 되는데, 자, 현재로서 보성파워텍 많은, 많이 오르긴 했어도 지금 과매수 구간은 아직까지 오지 않은 상태입니다. 현재 매물대 자체는 거의 한 칠천팔백 원대에서 좀 모여있는 부분들을 봐서는 어느 정도 매수세들은 남아있다라고 좀 볼 수 있는 부분들이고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게 있죠. 두 번째랑 세 번째인데, 자, 두 번째가 상승 추세선입니다. 추세선은 제가 설정한 라인 위에서 놀아야지 상승 추세가 발행이 됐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들이지만 현재 급등적인, 어, 순간이 포착이 됐습니다. 급등적인 순간이 오면은 조정의 일 단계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또 어느 정도 우리가 지금 위에서 너무 잡기보다는 한 칠천오백 원대에서 다시 한 번 더 잡는 것을 조금 추천을 드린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들이고, 현재 모멘텀 자체는 아직 많이 살아있습니다. 주황색 선이 파란색 선 위로 골든 크로스가 나야 된다 했죠. 지금 현재 골든 크로스 상태고 골든 크로스를 아주 잘 유지를 하고 있는 부분들입니다. 자, 매수 타점은 나와 있지만 급등적인 요인들이 지금 분명하게 포착이 됐고, 하지만 모멘텀들은 살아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자체에서는 조금의 관망, 한 삼 일 정도는 관망을 좀 하시는 게 좀 더 좋을 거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이 알에스아이 멀티차트만 좀 확인을 하셔도 어느 정도 이 주가의 흔들림을 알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정확하게 우리 이십육 년 일월 초네요. 일월 초에 구간하에서 잘 놀고 있죠. 일월 초에 골든크로스 일어났고 일월 초에 골든크로스가 일어났습니다. 자, 이렇게 삼박자가 잘 맞아주면은 무조건적으로 매수 타점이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일월 초면은 거의 이 부분이겠네요. 이 부분 때부터 우리가 정확하게 우리가 어떻게 매수를 어, 다 잡고 들어가 있을 수 있었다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네요. 자, 이런 알에스아이 멀티 차트 제가 우리 가족 여러분들한테 전부 나눠드리니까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선물, 선물이라고 문자 주시면요. 제가 이런 식으로 화면 캡처와 함께 어떻게 설정하는지 제가 메모장에도 전부 다 적어놨으니까요. 다들 선물이라고 이렇게 문자 주셔가지고 이 선물 꼭 받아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앞으로 이 보성파워텍은 이 세 가지만 좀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계약이 실제 매출로 이어지는지, 검수 지연이 없는지죠. 자, 두 번째, 이십오 년 이 분기처럼 높은 수익성, 이 한 번의 행운이었는지 아니면 이 구조 자체가 바뀌었는지 좀 살펴봐야 되고요. 자, 세 번째가 전력망 투자 사이클이 꺾일 때에도 버틸 체력이 있는지, 이게 고객사 집중도 좀 필요하고요. 이 기대감으로 인한 물량들이 어, 어떤 식으로 조정장에서 잘 빠져나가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이 세 가지만 분기마다 어, 확인해도 불필요한 감정 매매를 크게 줄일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이런 모든 내용들 자체를 제가 보성파워텍 이 분기자료 및 대응자료에 전부 다 담아뒀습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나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누르셔서 보성파워텍 대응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이 대응자료 어떻게 해드린다? 전부 다 보내드린다. 자, 이 분기자료 및 대응질, 대응자료 안에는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도 적어놨고요. 우리 가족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하시는 거죠. 목표가와 타점들, 어떤 식으로 우리가 조정장에서도 타점들을 잡는지, 그리고 앞으로의 시나리오까지 제가 적어놨으니까요. 대응자료 꼭 확인하시면서 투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이십육 년 일월도 거의 다 끝나갑니다. 이월 달에도 어, 꼭 좋은 수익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댓글에 화이팅이라고 남겨주셔가지고요. 제가 또 보성파워텍에 대해서 앞으로 영상을 좀 더 열심히 만들 수 있게 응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이슈나 뉴스 이런 것들이 터지고 나서야 이 유튜브 찾아보시고 이 차트 보시면 이미 급등하고 있고, 이 급등하는 와중에도 지금 들어가도 되는지 언제 들어가야 되는지 어느 타점을 찾아야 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이 유튜브에서 이 유튜브에서 주식 알려주는 사람들은 도대체 뭘 보고 저렇게 이야기하는지 항상 궁금하시잖아요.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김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냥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유튜브에서 아무리 설명을 해도 이 주식이라는 게 다들 아시다시피 이 변동성이라는 게 너무 커요. 그러다 보니까 이 돈을 쓰면 조금 더 정확해질까 뭐 그런 생각으로 이 유료 뭐, 뭐 유료 리딩, 유료 검색기, 유료 검색식, 유료 정보 이런 거에 돈 쓰시는 분들 많으신데 제발 그런 거에 돈 쓰지 마세요. 이제는 이 본인들이 직접 하실 줄 아셔야 돼요. 뭐 요런 곳에서 정보 받으시는 분들 지금 계좌 한번 확인해 보세요. 뭐 계좌 만족하시나요?
그냥 제가 직접 보는 방법을 다 알려드릴 테니까 보고 따라만 하세요. 제가 못해도 애들 과자값이라도 벌 수 있게 해드릴게요. 제가 이 차트 분석만 정확하게 십이 년 동안이나 했어요. 얼마나 노력한 값이겠습니까? 이제 뭐 차트만 보면 뭐 흐름이니 기류니 뭐 이런 것도 좋지만 이 컴퓨터가 발전한 만큼 이 데이터, 이 데이터베이스로도 찾을 수 있어야 돼요. 이제는 이슈몰이 당하시면 이 계좌 작살나는 거예요. 자, 차트 보시면 화살표가 이렇게 많은 게 보이실 거예요. 이 화살표가 제가 바로 수백, 수천 번 설정하면서 찾은 이 황금 수식값들이에요. 이 파란색 화살표가 세력 매집 신호, 이 빨간색 화살표가 급등 신호, 그 다음 이 노란색 화살표가 상승 전 신호인데, 여기 보시면 이 분홍색 선 보이시죠? 이 분홍색 선도 제가 설정한 이 이평선 값이에요. 이 이평선 값도 몇인지 전부 다 알려드릴게요. 우선 최근 급등한 유니온 머티리얼, 유니온 머티리얼 보시면 이 매집 신호, 상승 신호, 이평선 이 보시면 매집 신호, 상승 신호, 이평선 물리면서 바로 급등 나와줬고, 이 금양도 이거 보시면 매집 신호, 상승 전 신호, 급등 신호 나와주자마자 바로 이렇게 우상향 하나가 신고가 찍어버리는 거예요. 저는 이때 와, 이렇게 예쁘게 화살표가 나올 수 있나, 이렇게 예쁘게 이평선이 물릴 수 있나, 와, 이런 종목은 무조건 상승 가겠구나 라고 생각했던 종목이에요. 다음으로 이 이브이 첨단 소재를 봐도 이 상승, 매집, 매집, 상승 이 신호 딱 나오고 이평선 물리자마자 급등 신호 나오고 바로 급등 가는 거고, 이 덕양산업도 보시면 계속 이렇게 이평선 밑바닥 그리다가 막 바닥권에서 기다가 올해 삼월 말에 크로스 올라가면서 상승 신호 나오다가 급등 신호 빠바방 터지는 거 보이시죠? 이 수식값들, 이 수식값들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전부 선물로 드릴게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 막 다 드릴 수는 없고 어느 정도 드리고 나면 이 영상 내릴 거니까
늦지 않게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팔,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들, 이 종목들 어떻게 찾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이 비싼 검색기 쓰시지 마시고 그냥 본인들 쓰는 이 에이치티에스, 이 에이치티에스 검색기 쓰세요. 이 보시다시피 제가 검색식을 좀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이 중에 제가 보내드린 수식값이랑 맞는 게 이 십 퍼센트 이상 거저먹기 이 검색식인데, 보시면 이렇게 이 매수자리 누르기만 하면 나오게 다 만들어 놓았어요. 제가 수식값에 맞는 조건식 검색식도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
늦지 않게 위에 보이시는 제 이 번호로 숫자 팔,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이거 보내드릴 테니까 다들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세요.
그리고 이 에이치티에스 사용법 모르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제가 설정하는 법이랑 차트 보는 법 강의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다, 다 같이 보내드리니까 천천히 보시면서 따라하시면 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뭐 이것도 모르겠고 아무것도 모르겠다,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팔,
자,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주세요. 제가 최근에 이 텔레그램 채널 한 개 만들었는데 이쪽으로 종목 보일 때마다 지표랑 같이 올려드릴 테니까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올 한 해도 시드 많이 올려서 연말에 축배 같이 들어보자고요. 다 연락 주셔서 이 정보들, 이 설정값들, 이 종목들 다 추천 받으시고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이 숫자 팔이라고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만 주시면 이렇게 세력 매집 신호, 급등 신호, 상승 전 신호 설정하는 법, 설정값, 수식값 다 보내드리니까 전부 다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또 아무래도 유튜브 시청만 하시는 분들은 이 실시간으로 대응 안내나 정보들을 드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 그러니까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숫자 팔, 이 팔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이 세력의 이상수급 현황을 유일하게 포착할 수 있는 시간인 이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이 아홉 시, 이 아홉 시 이 장전 동시호가 매매 시간, 뭐 이런 시간들에서 이 시간에 세력들이 움직임이나 물량들을 볼 수 있는 골든타임 시간이기 때문에 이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아홉 시 중에 이 세력들의 물량이 포착이 되어서 급등 확실 종목이 되면 문자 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이렇게 문자로 종목, 매수가, 매도가 이렇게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받아보셔가지고 같이 수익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뽀빠이가 이 대시세 종목을 매매하는 기준 중 하나를 알려드리면서 이 시크릿 종목도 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런 단기, 이런 단기 급등주도 잘 캐치하지만 이 단기보다는 이 장기 투자, 장기 투자에 더 큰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 말씀드리면 제가 작년 십이월 십이일에 이 코난 테크놀로지라는 장기 종목을 캐치를 해서 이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세력 타점, 그렇게 타점으로 보이는 이유들을 보내드리면서 추천을 드렸는데 이 종목 어떻게 됐습니까? 올해 일월 십일부터 세력들이 반응이 오면서 일월 십일 우상향을 시작을 했죠. 그러면서 바로 급등주가 됐고 약 칠백 퍼센트, 약 칠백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이런 장투 급등주 캐치될 때마다 제가 알려드리고 있고요. 이번에도 한 종목, 이 시크릿 종목 철저한 분석과 세력 움직임을 보면서 제가 충분히 엄선을 했고 이 개미 털기 막바지 작업이라고 확신이 들었고 준비를 해 놓았습니다. 자, 이 다음 급등주도 이 시크릿 종목도 받아보시려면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제 번호로 숫자 팔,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지금이 진입 적절 구간이기 때문에 이 늦지 않게 연락 주셔가지고 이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아무래도 전업으로 주식을 하고 계신 분이 아닌 주식 초보자분들, 그리고 생업을 하시는 분들은 차트 확인을 계속하면서 대응하기가 쉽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 뽀빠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감사의 의미로 이벤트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위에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팔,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세력 매집 정보를 드리고 있는데요. 이 파일 안에는 세력들이 추매하려고 하는 이 매수자리, 그리고 매도가, 그리고 기간, 분석 자료 등을 정리해서 넣어 놓았어요. 보통 차트가 막 이렇게 요동칠 때 지금 들어가도 되나? 이때 들어가도 되나? 지금은 너무 늦었나? 뭐 이런 고민을 많이 하시다가 꼭 내가 사면은 하락하고 내가 안 사면은 오르고 뭐 이런 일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리고 그런 매수 매도가 반복되면서 시드도 점점 줄고 또 이제는 뭐 파란색만 봬도 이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잖아요. 그런 스트레스 고민들 저 뽀빠이가 덜어드리겠습니다. 자, 어떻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저희가 매매할 때 이 세력, 이 세력 기준으로 매매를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이 세력들이 추매하려고 하는 그런 추매 자리, 그리고 세력들이 목표하는 목표가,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인내해야 하는지 그런 기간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니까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팔, 팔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자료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건 구독자분들과 제가 같이 수익을 좀 내자고 보내드리는 거니까 이런 자료들, 자료들 남들한테 뿌리지 마시고요. 자, 같이 이 자료들 보면서 적절 매매 구간에서 같이 수익을 내면 좋겠습니다.